여기는 알포인트 고립 백사십삼 일째. 우리 소대원들이 점점 더 미쳐가고 있다. 일병! 일병 왜? 어? 일병 왜 이래? 일병 정신 차려! 정신 차려!
아, 뭔 냄새야? 어, 와, 와.
야, 왜 그래?
아, 말하지 마요, 말하지 마요.
어?
어, 어 정신이 번쩍 드네 그냥. 어, 어.
어, 그래?
아, 소대장 근데 어, 상처, 상처가 더 깊어졌습니다.
어. 아!
의무병, 의무병.
어. 어.
충성!
그래. 이 친구는 미치지 않았겠지.
그렇습니다. 의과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엘리트 중 엘리트입니다.
그래, 엘리트, 나 좀 봐주지. 아!
빨리.
네, 상태를 살펴보겠습니다.
그래.
지금 상태로 봤을 때 피부 내피에 혈액이 응고가 되어 이 상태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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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지?
그래. 응. 그래. 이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얘기를 좀 해. 어? 왜 그래? 왜, 왜, 왜?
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아.
어?
왜, 왜, 왜?
왜 좀 얘기 좀 해.
뭐, 뭐 뭐야?
뭐, 너 갑자기 왜 멍해졌어?
예, 멍이 들었습니다.
뭐?
어?
어!
야, 이게 뭐야?
엘리트 출신.
아, 엘리트라 이렇게 생각을 하나?
예, 예, 엘리트. 예, 그렇습니다.
어.
자,
이봐, 좀 빨리 좀 봐줘.
예, 지금 멍 부위가 넓고
어떤 조치?
어.
혈액이 계속 응고가 되고 있어.
아, 그렇지.
지금 당장.
지금 당장 뭘 해야 되는지 빨리 얘기하라고.
아, 아, 그 뭐지?
아,
아,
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.
아, 뭐 너무 답답해.
아, 아, 그 여자들 그 더워지면 그 안에 비치는 그 서, 아, 아, 속옷, 아, 속옷.
어, 속옷.
아, 아, 그거 아니고, 아, 속옷이 비치는 그 얇은 망사로 된 거 있는데.
어, 어. 아, 시스루.
아, 예, 시술을 하겠습니다.
저, 어, 수석 졸업입니다.
야, 이게 뭐야?
오, 어, 그렇습니다.
야, 생각이 되게 다양한데? 어, 그래, 빨리 시술 좀 해줘, 빨리.
자,
예, 시술로 죽은 피를 제거해야겠습니다.
그래, 빨리 제거해.
그래서 지금 당장.
어, 뭔데?
어, 지금 당장 뭘 해? 빨리, 빨리, 빨리.
에?
아, 그 뭐지?
아, 에이,
아, 그, 아, 그 슈퍼카 지나가는 소리가
어, 어, 슈퍼카? 어?
이거였나?
아이, 이거 아니지.
그게 뭐야?
슈퍼카는 <clears throat> 뿌앙.
장난 아니야? 지금 아파 죽겠는데 이게 뭐야?
예, 부항을 뜨도록 하겠습니다.
어! 내 말이 맞잖아.
어, 미안해. 야, 그나저나 장난하는 거야? 날 뭘로 보고?
아, 아, 그 뭐지?
아, 왜 또?
이거 상처 이름 뭐더라? 나 금방 까먹었는데.
아, 멍.
아, 어, 멍, 멍, 멍.
어.
그리고 아, 심봉사 딸 이름이 뭐지? 어, 어, 그래, 멍청이.
청이!
난 네가 그렇게 보인다.
뭐?
멍청이, 뭐, 저, 자, 참으십시오.
일로 와.
참으십시오.
구조대원은 언제 오는 거야?
에이.
에.
어, 자기들 괜찮나?
어, 어. 당신 누구십니까?
나는 구조작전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실패한 적 없는 유난민 대령이다.
아, 대령님, 저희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식량도 떨어지고 버틸 힘이 없어요.
걱정하지 마. 이쪽으로 구조헬기가 온다는 정보를 입수했다.
구조헬기?
그럼!
어.
구조헬기.
어, 저 구조헬기가 온다!
어!
어, 살려주세요!
구조헬기다. 살려주세요.
여기에요!
여기.
여기요!
안 들리나 본데?
죽는 건가?
아유, 멜기 어떻게 갔습니다.
예!
정신 차리십시오.
저기 그게 아니라.
어떻게?
정신 차려, 이 자식아!
어, 아니, 아니, 예.
내 말 잘 들어. 이쪽 자연에는 우리가 먹을 것을 항상 제공해준다.
어.
자, 이 주변을 잘 살펴보면 분명히 먹을 것이 있다. 자, 잘 찾아봐.
야! 야!
얼마나 먹을 것이 많은데.
어! 버섯!
어, 여기 바나나가 있습니다.
봐봐, 내가 있다 그랬잖아.
어!
내가 다 있다 그랬잖아. 어? 이렇게 자연에서 잘 찾아보면은 충분히 먹을 게 있다.
감사합니다. 예. 예.
봐봐, 이렇게 먹을 게 있잖아.
뭐야, 뭐야?
독사 아니에요?
죽는 건가?
야, 그걸 왜 꺼내?
저기요!
야, 갖고 나가, 갖고 나가.
저기요!
아유, 진짜.
살려주세요!
어, 잠깐, 누구?
살려주세요!
당신 누구십니까?
저는 적들에게 붙잡혔다가 도망쳐왔어요.
어?
그렇게 몇 날 며칠을 뛰어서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.
잠깐, 그 몇 날 며칠을 뛰었는데 이렇게 멀쩡한 이유가 있습니까?
그렇게 몇 날 며칠을 뛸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이 홍삼액인데요.
야, 비결이 뭡니까? 뭐, 뭐야? 이게 뭐야?
기호에 따라서 사과맛, 포도맛, 딸기맛, 이등병부터 대령까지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.
뭐? 잠깐만, 그게 아닌데?
일단 한번
저
아니요.
드셔보시면.
메론맛 두 개 주세요. 저 메, 메론맛.
메론 맛이 왜 나오냐? 안 사요!
헤이, 전쟁 길어져라.
뭐?
아, 헤이, 전쟁 길어지면 안 되지.
아줌마! 좀 웃긴 아줌마야 진짜!
아, 어떻게?
적군이 몰려오고 있어요!
어? 야, 빨리 도망가!
어제 적군.
도망가!
아, 저는 항복하겠습니다.
일병!
항복!
무슨 항복이야!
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. 항복 살려주세요.
안 돼, 안 돼!
뭐 하시는 거예요? 이렇게 그냥 항복하실 거예요?
그래, 이 아줌마 말이 맞아.
이럴 때 필요한 게 데오드란트죠.
어? 네.
이게 왜 나와요?
민망하잖아요.
아,
이거 사실 예의거든요.
어, 잠깐만.
톡톡톡톡톡톡 발라만 주시면요. 어. 너무 향기롭지 않습니까?
라벤더 향 두 개만 주세요.
라벤더 같은 소리하고 앉아.
라벤더가
아예 안 산다고요!
헤이, 불침번 새벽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 걸려라.
제일 싫어 그거!
이봐!
제일 싫어!
나 독사한테 물렸어! 좀 도와줘!
어? 아, 저기 독사한테 물렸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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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때 필요한 게 독사 다이렉트 사망보험.
빨리 좋은 거 좀, 빨리 좋은 거 빨리 꺼내봐. 잠깐, 이게 뭐야?
사망 사망보험?
사망 시 이억 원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
어?
뭐야?
보장되는.
죽는 건가?
나 어떻게?
단 수입이 일정한 직장인과는 다르게 수입이 일정하지 않은 사업자에게는
뭐 하는 거야 지금?
아이, 다들 미쳤어!
어.